안녕하세요. 비주비책의 박비주입니다.
제가 오늘 그 스트리밍에서 말씀하셨던 거 많이 기다리고.
네, 셀프 터고사. 아, 그래요. 우리 예삐주 가족 여러분들과 많은 시청자분들께 오늘은 셀프 터고사. 자, 이 세상에 존재한다고 저희들이 믿고 사는 신이라는 존재와 조상 그리고 저희들은 같은 맥락입니다. 마음도 같고 생각도 같습니다. 저희도 소고기 먹을래 돼지고기 먹을래 이러면 어떻게 해요? 소고기 먹는다 그러죠. 똑같아요. 신도 조상도 저희들이 좋은 거를 드려야 좋아하세요. 그래서 자, 매년 음력 10월 상달 그리고 또 정월 상달에 안택고사를 하는 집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떤 전통 풍습입니다. 10월 상달의 안택고사는. 자, 10월 상달 음력이에요. 자, 이때는 오곡백과가 물어있고 햇곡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햅쌀을 제일 먼저 추수를 해서 방아를 쪄서 제일 먼저 또 이렇게 올려드리죠. 그걸 이제 옛날에는 성주 모신다 그랬어요. 그 성주가 뭔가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터전의 주인이십니다. 내 몸주에 어떤 신이 있듯이 터지신에도 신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걸 성주라 그러고, 저희들이 밥을 해 먹고 또 뭐 이렇게 움직이는 그 공간 주방, 그것을 조왕이라 그래요. 그래서 성주 조왕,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말 우리 예삐주 가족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터고사는 제가 말을 길게 하면 헷갈려요. 그래서 짧게 해드리면, 자, 성주는 어딘가 하면 저희들이 잠을 자는 안방이나 거실, 그리고 조왕, 아까 얘기했죠, 부엌이에요. 그러면 뭔가를 차리기 쉬운 곳을 정하시면 됩니다. 아, 나는 안방에 하고 싶어. 아, 나는 거실에 하고 싶어. 이러면 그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고, 조왕은 필수예요. 조왕은 꼭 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자, 햅쌀이 나왔어. 그죠? 그러면 햅쌀을 좀 이렇게 큰 그릇, 냉면 그릇에 한 2배 정도 되는 이런 사이즈에다 쌀을 소복히 담아요. 쌀을 소복히 담는데, 하나는 우리가 성주상에 성주를 모실 곳에다가 자리 올리고, 또 한 개는 준비해서 조왕에, 인덕션도 괜찮습니다. 인덕션을 쓰는 집은 그 옆에 하시면 되고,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시는 분도 그 옆에 하시면 돼요. 그래서 쌀을 소복히 담아서 한 그릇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막걸리도 한 그릇 준비하셔야 돼요. 막걸리도 한 그릇 준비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떡집에 가셔가지고 팥떡을 주문을 하셔야 돼요. 팥떡을 한 요만한 사이즈에 나는 떡 도시락이 있을 거예요. 떡집에 가면 요렇게 요 정도 도시락에 있는 팥떡을 두 개를 주문하셔서 하나는 조왕에 하나는 성주를 인사드릴 곳, 성주님 전에 인사드릴 곳에 올려드리면 돼요. 자, 그러면 쌀, 떡, 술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성주님 전에 먼저 절을 3번 하시는 거예요. 절을 3번 하시면서 임인년 저희들이 정말 잘 살았습니다. 정말 우리 가족들 건강하고 하는 일 잘 되고 또 뭐 자손나비들의 어떤 일들에 지금 이제 수능 보는 아이들이 있으면 또 우리 아이 수능 잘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원을 드리는 거예요. 뭐를 이렇게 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절을 하시고 마음속으로 기원을 드리면 됩니다. 또 조왕에 가셔서는 또 똑같이 세팅이 돼 있겠죠. 쌀, 술, 떡 이렇게. 그러면 또 절을 3번 하시면서 이 터전에 성주님과 여기에 계시는 조왕에 계시는 분과 사이좋게 잘 지내시면서 저희 가족의 건강 또 행복 또 바라는 일 이런 것들이 잘 되게 도와주세요 하고 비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인사를 드리시면 다 합니다. 자, 사람들이 터를 되게 이렇게 무시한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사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터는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돼요. 저희는 무당이어서가 아니라 터에 대한 어떤 기운, 그 터가 어떤 터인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근데 터는 다루기 나름이에요. 내가 이 터에 돼지고기를 대접할 것이냐 소고기를 대접할 것이냐, 이 선택 중에서도 소고기 먹은 터가 소고기를 드신 터가 더 많이 도와주겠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터를 다루실 때는 뭐 어머 막걸리 한 잔 찍찍 뿌리고 이거 아닙니다. 그러시면 안 되고 그 터에 계시는 분을 존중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사도 잘 가셔야 되고 또 사업장을 옮기실 때도 잘 골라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안택고사라는 거를 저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사를 잘못 가서 정말 심각하게 빙의가 되는 사람도 있고 사업이 망하는 사람이 있고 또 잘 되는 사업장에서 새 사업장으로 옮겨가지고 부도가 나는 집도 있어요. 그거는 그 터하고 나하고 합의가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가서 성주 조항을 빌어서 이 터에 계시는 분과 이사 들어오는 분과의 어떤 합의를 주시는 거죠. 합의를 해서 이런 분이 이사를 들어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하고 저희들이 이제 안택고사를 지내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셀프 안택고사는 큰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따뜻한 마음 모아서 임인년 남은 달수 정말 가족들 건강하고 하는 일 잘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시고 새해 운단년 계묘년을 씁니다. 계묘년에도 한 해 시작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마음 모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